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맨발로 쓰는 아침편지. 인체접지의 생물물리학 가로 이 가로. 에너지의학자 제임스 오시만, 공학물리학자 가에탕 슈발리에, 전기기술자 크린토 오보. 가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 일자 아침편지 앵콜입니다. 가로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의 아침편지에 이어 이천십오 년 발간된 책 바이오 전자기 및 정밀에너지의학 가로 개정판 가로 에 실린 표제의 논문 중 접지이론의 여러 부분에 대한 교과서적 이론들을 번역하여 오늘은 그 두 번째 부분을 여러분들과 나눕니다. 염증. 어제 우리는 전부는 아닐지라도 본질적으로 가장 흔하고 심신을 쇠약하게 하고 많은 비용을 초래하는 건강상 장애 및 질병들은 부분적으로 또는 전체적으로 그 본질상 매우 에너지학적이므로 예방은 물론 치료 또는 그 이해조차 쉽지 않다는 사실을 잘 압니다. 토론에서 더욱이 가장 심각한 건강 문제에 대한 치료법은 의학 연구자들이 에너지학을 감안할 때까지 어려운 상태로 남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교과서적인 생화학적 또는 분자에너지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발전하는 물리학, 생물물리학 및 양자물리학 과학에서 설명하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 사실은 최근에 일어난 생물의학의 가장 중요한 발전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특히 염증에 대한 연구는 천구백육십칠 년에서 이천십삼 년 기간 동안 사십만 건 이상의 동료 검토 연구를 완료하여 가장 활발한 생물의학 연구 영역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가로 그림 삼십팔 점 일 참조 가로. 아울러 염증은 에너지학의 관점 없이는 이해될 수가 없습니다. 만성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사망 및 장애의 가장 큰 위험 원인입니다. 만성질환 환자 치료는 미국 의료 지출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는 이천팔 년에 이조 삼천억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가장 흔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만성질환은 심장질환, 암, 뇌졸중, 만성 폐쇄성 폐질환, 골다공증 및 당뇨병입니다. 다른 중요한 염증 상태는 알츠하이머병, 천식, 장장애, 간경화, 낭포성 섬유증, 루푸스, 수막염, 다발성 경화증, 건선 및 관절염 등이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러한 여러 문제들을 비극적으로 동시에 겪고 있습니다. 일반 대중은 중요 뉴스 출처에 기재된 기사에서 염증 관련 정보를 얻습니다. 많은 연구들이 만성염증과 사실상 노화와 관련된 질병들을 포함한 거의 모든 만성질환 사이의 관계를 문서화했지만 근본적으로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은 없습니다. 사실은 아래의 중요한 이슈들은 거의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동그라미 만성염증의 원인은 무엇인가? 동그라미 염증이 다양한 만성질환과 연관되는 정확한 이유는 무엇이며 정확히 어떤 관련이 있는가? 동그라미 왜 이러한 만성질환들이 최근에 유행병처럼 번지기에 이르렀는가? 동그라미 개인은 그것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동그라미 에너지학적 접근이 만성질환 문제에 효과적이라 한다면 이것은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나 질병이 발생했을 때 그로부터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인간 생물학에 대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이 챕터는 이러한 모든 질문과 관련이 있습니다. 고대부터 인식되어 온 지구의 염증 및 만성질환에 대한 자연스러운 치유 방식에 관한 것입니다. 불행히도 현대 생물의학은 전통적인 지혜를 거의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최신 약리학 및 하이테크 수단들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반면 우리는 맨발이나 손을 통한 지표면과의 직접적인 물리학 접촉의 이점들로부터 시작합니다. 이것을 접지 또는 earthing이라고 합니다. 접지가 그토록 유익한 이유를 연구하는 과정에서 과학자들은 염증 반응에서의 일부 누락된 부분을 발견하고 면역체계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찾아내었으며 누구나 면역체계의 활성화를 돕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자연적인 방법으로서의 접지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관련하여 유튜브에 올린 박동창의 맨발 강의 십, 맨발 걷기의 이론체계 이, 접지이론 오 가로 염증 및 통증의 치유 효과를 다시 한 번들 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난해 한 토요일 대모산 시문 언덕에서의 강의 내용을 항목별로 정리한 유튜브 박동창의 맨발 강의 백이십 천년의 혈액 희석 효과 치유의 성지 대모산에서 전해드리는 맨발의 건강한 세상을 향한 헌사 가로 사 가로 박동창의 맨발 강의 백이십일 에이티피 생성 촉진 및 활력 증진 효과 치유의 성지 대모산에서 전해드리는 맨발의 건강세상 향한 헌사 가로 오 가로 박동창의 맨발 강의 일, 이, 삼 염증과 통증의 치유 효과 치유의 성지 대모산에서 드리는 맨발의 건강세상을 향한 생명의 헌사 가로 칠 가로를 올려드리니 경청들 해 보시기 바랍니다. 박동창의 맨발 강의 백이십일 에이티피 생성 촉진 및 활력 증진 효과 치유의 성지 대모산에서 전해드리는 맨발의 건강세상 향한 헌사 가로 오 가로. 한편 지난 토요일 남원 축제시 김영심 남원지회장님의 환영사와 맨발걷기 국민운동 지원 법률은 제정되어야 한다는 선언문 그리고 저의 축사를 아래의 순서대로 올려드리니 경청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남원의 맨발걷기 여장부 맨발조례 최초 입안 교룡산 일 점 이 킬로미터 항토길 지리산 원정대 남원 시니어 클럽과 건강 맨발 리더 직업까지 창출 남원시 맨발로 피어나는 꿈 이루다. 김영심 남원 지회장. 이 점 박동창의 맨발 강의 이백칠십구 국민건강의 새길 열기 위한 맨발걷기 국민운동 지원에 관한 법률안 국회 통과를 촉구하는 선언문 낭독 제이 회 남원 맨발축제 노은경 박상 이. 삼. 박동창의 맨발 강의 이백팔십 백팔십여 개 맨발 조례 제정 이어 맨발걷기 지원 법률 제정으로 맨발길 조성하고 병원도 빠른 회복 위해 맨발걷기 장려해 주시길. 제이 회 남원시 맨발축제 축사. 감사합니다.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